안녕하세요. 오늘은 Continuity Camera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교육자로서 코로나 때도 물론 그랬지만은 지금 코로나가 지났는데도 어느 정도 인터넷으로 강의를 하는 일이 더 많아졌고, 줌을 활용을 하든가 아니면은 유튜브 방송, OBS 같은 걸로 하는 일들에 웹캠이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 지금 보시는 제 얼굴은 이미 Continuity Camera를 활용을 한 겁니다. 제가 만약에 지금 원래 제 인텔 맥북 카메라를 보여드리면 이런 우울한 화질이 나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좋은 화질을 지금 보시는 거고요. 제가 약간의 조명은 했지만 사실은 제가 많이 쓰는 로지텍 C920 같은 걸로 하면 이런 화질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재밌는 게 애플 광고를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런데 사실 이건 약간 지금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저 아이폰을 저렇게 부착하려고 하면은 그냥 되진 않거든요. 이걸 하려면 바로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띄워보겠습니다. 이거를 맥세이프로 부착을 하고 각도를 좀 잘 맞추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에 끼는 것도 되고 스탠드로도 쓸 수 있고, 그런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요거를 이렇게 들으면은 맥북 화면 상단에다 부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먼저 조금 안 좋은 소식은 Continuity Camera는 벤투라에서부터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 맥북, 인텔 맥북에 벤투라를 깔아 놓은 것이고요. 특히 음악가 분들은 최신 OS가 나오면 거의 못 쓰죠. 아무래도 플러그인들이 잘 안 되는 게 너무 많고, 물론 요번에 M1으로 가면서 조금 달라진 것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설치만 되면 완벽하게 호환이 안 되더라도 워낙 CPU가 강력하다 보니까 로제타 2 모드로 돌려서 되는 것들이 되게 많긴 합니다. 그래서 제 기대는 벤투라가 한 1년, 1년 반 정도 후에부터는 음악가들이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저는 이미 많은 사람들은 M1으로 음악 작업 잘 못한다고 하지만 저는 이미 몬테레이로 메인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컴퓨터는 아니고 옆에 있는 맥북 M1 프로 그리고 웬만한 거는 거의 다 잘 되고요. 조금씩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곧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 Continuity Camera의 장점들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아이폰을 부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이폰을 꼭 거기다 꼽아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딴 데다 놔도 바로 이런 영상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바로 인식이 돼요. 지금 요게 지금 제 소리를 녹음하려고 녹화 중이라서 바꿀 수는 없지만 여기 보시면은 아이폰 카메라, 그 다음에 위에는 FaceTime 카메라 뭐 이런 식으로 선택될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Video Effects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해 보면은 재밌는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Center Stage라는 걸 해보면요. 약간의 줌이 되면서 제가 움직일 때 카메라가 저를 따라옵니다. 물론 물리적으로 따라오는 건 아니라 지금 가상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Portrait mode를 하게 되면은 뒤가 이렇게 흐려져요. 그리고 Studio Light를 하면은 조명이 또 추가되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서 좀 예뻐집니다. Portrait를 끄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은데, 네, 많이 다르죠. 그리고 특히 제가 강의 때 간혹 쓰기가 참 편한 기능이 바로 이 Desk View라고 하는 건데요. Desk View는 뭐냐면은 제 컴퓨터 앞에, 맥북 앞에 있는 어떤 뭐 책이 됐던 물건이 됐든 뭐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네, 그것은 바로 이 아이폰의 wide lens를 활용을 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부러 14을 빌려온 건데요. XS로는 wide lens가 없어서 그 기능은 되지가 않거든요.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떤 부분을 보여주고 싶은지를 정해야 되는데 약간 화면을 앞으로 이렇게 숙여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다 들어가면은 Start Desk View를 누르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연주하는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거. 단점은 지금 잘은 안 보이겠지만 손이 상당히 길어 보여요. 왜냐하면은 저 각도에서 사실 이 드럼 패드가 이렇게 똑바로 보이려면은 그 keystone이라고 하나요? 이걸 이렇게 그림을 좀 변화를 시켜야지 이렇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이걸 조금 이렇게 멀리 하면은 손이 되게 이상하게 보이죠. 제가 꼭 이런 드럼 패드 말고도 예를 들어서 폰 같은 거 이렇게 보여주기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만약에 키보드를 이렇게 한다. 그것도 좀 소형 키보드라서 이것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물론 풀 사이즈 키보드는 절대 안 되겠지만은 요거는 약간 미니 키보드의 세 옥타브 그 정도는 가능한 것 같아요. 물론 손가락 길게 보입니다. 꼭 아이폰을 이렇게 맥에다가 부착해서 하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스탠드를, 여기 마이크 스탠드인데 거기다가 이렇게 이제 핸드폰 클립을 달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아이폰을 한번 빼서 여기다 부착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녹화를 할 수 있겠죠. 지금은 물론 제가 이거를 거꾸로 안 돌려서 그렇지만은 OBS 같은 프로그램에서는 이걸 돌리는 기능이 있죠. 네, 줌 같은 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ontinuity Camera 기능을 가지고 깨끗하게 키보드 같은 것도 촬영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벤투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테니 또 하나의 힌트를 알려드리자면, 이런 어떤 추가적인 기능 없이 그냥 카메라로만, 웹캠으로만 쓸 수 있는 기능은 이런 Camo Studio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PC에서도 되고 맥에서도 되고 그 다음에 아이폰에서도 되고 갤럭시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옆에 있는 갤럭시 폰으로 작동되고 있는데 한번 아이폰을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꺼내서 플러스를 누르고 Camo라는 앱을 실행을 해서 제가 다시 얘를 여기다가 부착을 하면 이렇게 또 쓸 수가 있게 됐죠. 그럼 여기서는 장점이 이렇게 렌즈들을 또 따로 제 마음대로 선택을 할 수 있고 해상도 같은 걸 선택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프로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제가 지금 선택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무료 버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기능들만 활용할 수 있고, 제가 이걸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 기능으로는 벤투라가 아니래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맥북에다 부착하려면은 요 벨킨의 클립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쨌든 앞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쓰던 로지텍 C920은 추가적으로만 쓸 거지 메인으로는 이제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